이제 체크아웃을 합니다. 산타모니카로 갈 거예요. 지인 만나러 커피숍에 왔어요.
저기 안
라떼 장인이네. 울면 짬뽕. 지금 1시 45분인데 이제 호텔 쪽으로 가고 있어요. <laughs> 빠라바바바. 침대 완전 커. 이거 어떻게 올라가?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이 물도 마실 수 있게 좋네. 어머, 화장실이랑 뚫려있네. 귀여워. 오리도 있어.
뭐뭐 있어?
샴푸, 컨디셔너, moisturizer, 그리고 body wash. 네일하는 것도 있고, 요거는 머리빗, 반지고리도 있고. <laughs> 여기 너무 예쁘네. 산타모니카 해변이 바로 보여요.
Sure. Hey, no, they're just headed to Venice Beach. I'm not exactly sure where, but have a good time.
Thank you. 서비스 완전 좋네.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아. 원래는 바게트 빵이랑 같이 나오는데 오늘 늦게 왔더니 재료가 다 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대신 요 햄버거 번을 받았어요.
매콤해. 매콤한
아, 여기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죠.
아, 진짜? 여기 왠지 산타크루즈에 있는 보드워크 같다.
머리 봐. 신디 stop.
쫑. Oh, you're okay. Thank you.
게임에. 그리고 kitchen이 저쪽 뒤에 있고 화장실도 여기 깨끗해서 갔다 올라가면.
지금 20% 세일.
7시에 라이브 음악 한다고 해서 보러 가요.
Thank you. 2차지.
해산물 파티. 새우, 굴, 랍스터, 그리고 홍합? 소스도 한 4가지나 더. 원래 조개 포함인데 왜 빠뜨렸는지 모른다고 다시 가져다 줬어요.
이거 귀여워.
뭔가 조개 살 되게 많아 보인다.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아. 망이 들어있으니까 그 씨가 안 빠지게 해주는 거야.
1, 2, 3,
<laughs> 내일 아침에 4차 가자.
4차지.
<laughs>
야, 엄청 맛있다, 골든에이.
맛있어. 체크아웃하고 조식 먹으러 나왔어요. 하나만 시켰는데 귀엽게 이렇게 나눠주셨어요. 여기 앉자마자 계란이 먹고 싶었어.
아.
냄새도 맛있는 냄새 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어휴, 잘 먹네.